예능 클립 하나가 불러온 밤샘 타임라인의 폭풍. 최근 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한 십오 세 아티스트 김다현. 그녀는 카메라 앞에서 주눅들지 않는 반듯한 태도와 소리에 힘을 실을 줄 아는 목소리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았다. 하지만 이날 무대나 노래 실력보다 더 큰 반향을 일으킨 것은 그녀의 솔직한 한 문장이었다. 사춘기를 맞아 요즘 마음이 바쁘다는 고백, 그리고 연애 상담은 주로 언니 전유진에게 한다는 수줍은 토로였다. 특별할 것 없는 십 대의 성장의 풍경이지만 대중의 호기심 앞에 평범함은 언제나 폭발적인 특별함으로 치환된다. 누구일까라는 질문 하나가 그날 밤새 온라인을 뒤흔들었다. 방송 직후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목격담이 밀려들기 시작했다. 녹화가 끝난 뒤 한 남학생으로 추정되는 인물과 함께 차량에 탑승하는 모습이 보였다는 이야기였다. 저조도 영상에 흔들리는 픽셀, 멀리서 잡힌 실루엣, 각도마다 달라지는 그림자, 이 몇 장의 흐릿한 캡처는 순식간에 비밀 남자친구라는 제목을 달고 밤새 복제되며 타임라인을 떠돌았다. 확인보다 속도가 앞섰고 사실보다 상상이 빨랐다. 이럴 때일수록 한 걸음 물러서서 주인공은 아직 만 십오 세의 미성년자라는 사실을 상기해야 했다. 마음이 자라는 속도가 세상의 속도와 같을 필요는 없다. 오늘 누군가를 좋아하게 된 감정이 내일의 인생 전체를 결정하지 않는 것처럼 사춘기의 약한 바람을 폭풍으로 묘사할 필요는 없기 때문이다. 한밤의 오에 꽃다발을 든 남자의 정체. 김다현을 둘러싼 추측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지자 가족 측의 해명이 곧바로 이어졌다. 이는 억측에 제동을 걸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방화벽이었다. 그녀의 아버지가 직접 입을 열었다. 그날 아이와 함께 이동한 사람은 다현이의 오빠입니다. 어두운 밤이었고 최근 살이 빠지고 인상이 달라져서 팬분들이 오해하신 것 같습니다. 말은 간단했고 설명은 충분했다. 소문은 발원지에서 즉시 멈췄어야 했다. 그럴 리가라는 의심이 그랬을 수도라는 상상으로 분명하다는 확신으로 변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인터넷 세상에서 아주 짧다. 이 짧은 순간의 폭주를 막는 것은 결국 어른의 역할이다. 아버지는 이어 다현이는 아직 어린 학생입니다. 조기 연애를 권하지도 허락하지도 않습니다라고 명확히 선을 그었다. 이 절제의 언어는 대중의 무분별한 호기심이 아이의 삶으로 들어오는 것을 단호하게 막겠다는 별표 별표 가족의 의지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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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표를 담고 있었다. 김다현의 집은 예술적 공기가 흐르는 곳으로 알려져 있지만 무대의 빛이 기쁨만 데려오지 않는다는 것을 어른들은 누구보다 잘 안다. 아버지는 늘 딸의 삶에 불필요한 소음이 들어오지 않도록 노력해왔으며 오빠는 보호자이면서도 가장 편한 친구로 곁을 채워왔다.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는 사춘기 시기를 건강하게 건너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안전망이 이미 가정 안에 갖춰져 있었다는 의미이다. 김다현이 보여준 건강한 태도의 힘.
이번 에피소드가 흥미로운 이유는 단순히 루머가 해소되었기 때문만은 아니다. 김다현이 선택한 감정 표현의 방식에 있다. 그녀는 방송에서 좋아하는 감정 자체를 숨기지 않았다. 좋아함이 부끄러움이 아닌 성장의 자연스러운 신호라는 사실을 담백하게 인정했다. 동시에 혼자 고민하고 해결하려 들지 않고 신뢰하는 사람에게 조언을 구한다고 말했다. 언니 전유진에게 연락해 묻고 듣고 배우는 일. 이것은 단지 사적인 연애 이야기가 아니라 관계를 건강하게 맺는 방법에 대한 태도이다. 어린 아티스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이 태도다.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말하고 필요할 때 도움을 청하며 그 과정에서 자신을 지키는 법을 익히는 것. 김다현은 이미 그 과정을 배우고 있었다. 음악을 하는 사람에게 사춘기는 특히 소중하다. 노래의 재료가 늘어나기 때문이다. 누군가를 좋아해 본 경험, 혼자 속삭이다 꺼내놓은 말, 밤에 적어본 몇 줄의 문장, 이런 것들이 훗날 가사가 되고 멜로디가 되고 무대에서 흐르는 표정이 된다. 지금의 김다현에게 좋아함은 연애 뉴스의 실검이 아니라 성장의 비밀 노트인 셈이다. 우리는 그 노트를 훔쳐보는 대신 언젠가 노래로 완성되어 나올 그 페이지를 기다리면 된다. 미성년 아티스트를 지키는 대중의 윤리. 이번 논란을 두고 팬덤의 반응은 누군지 궁금하다는 가벼운 호기심에서 혹시나 하는 보호 본능까지 감정의 온도가 다양하게 갈렸다. 그러나 그 다양함 속에서 한 가지 공통의 메시지가 수면 위로 떠올랐다. 지켜주자. 누군가는 댓글의 방향을 돌렸고 누군가는 무분별한 캡처와 지라시를 신고했다. 좋아함은 거리에서 오래 살아남는다. 진심은 시간과 거리를 이긴다. 요즘의 팬덤은 응원과 집착이 한 끗 차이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시작점이 다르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다. 우리는 이 시점에서 미성년 아티스트를 둘러싼 기본적인 규칙을 다시 상기할 필요가 있다. 사적 동선, 학교, 가족 관련 정보 공유 금지, 저화질 목격담을 사실처럼 유포하지 않기, 가족 지인 신상 추적 금지, 당사자나 보호자의 해명이 나왔을 때 그 선에서 멈추기. 지극히 상식적인 원칙들이지만 상식은 선언하지 않으면 쉽게 흐려진다. 이번 일은 그 상식을 다시 선명하게 만드는 계기가 될 수 있다. 대중문화는 시청률과 조회수가 중요하지만 한 사람의 내일만큼 중요하지는 않다. 이것이 대중문화가 스스로에게 요구해야 할 최소한의 윤리이다. 결론. 다음 곡을 기다리는 마음. 이야기의 시작점으로 돌아가 보자. 예능에서 보여준 김다현의 존재감은 왜 유독 크게 보였을까? 기술적으로 그녀는 호흡의 길이가 길고 음정의 중심을 잃지 않는 귀가 있다. 표정은 감정을 과장하지 않고 말은 또박또박 분절된다. 무엇보다 대화형 예능의 리듬을 알고 있다. 질문을 정면으로 받되 필요할 때는 웃음으로 상대의 어깨를 낮춰준다. 이 작은 기술들이 한데 모이면 편안함이라는 인상이 된다. 편안한 사람은 오래 사랑받는다. 누구도 긴장시키지 않으면서 누구에게도 가볍지 않은 태도, 그 태도가 카메라와 관객 사이의 공기를 바꾼다.
이번 해프닝을 통해 우리가 배운 것도 있다. 한 줄의 캡션과 몇 장의 사진으로 만들어지는 이야기의 위험성. 편집된 클립은 진실이 아니라 조각일 뿐이라는 사실이다. 그래서 우리는 더 천천히 믿고 더 빨리 멈춰야 한다. 미성년자의 일상은 흥미거리보다 보호의 대상이어야 한다. 우리가 응원하는 건 결국 한 사람의 삶이고 그 삶의 속도와 방향은 누구도 대신 정할 수 없으니까 소문은 적고 사실을 남기자. 호기심은 줄이고 응원을 더하자. 언젠가 그녀가 이 시절을 노래로 꺼내 들었을 때 우리는 지금의 선택을 부끄러워하지 않았으면 한다. 그날 무대 위에서 그녀가 말할 것이다. 사춘기 좋았고 배웠고 견뎠다. 우리는 박수로 대답하면 된다. 잘 컸다. 잘 자랐다. 이제 다음 곡을 들려줘. 사춘기 고백의 역설, 호기심과 보호의 경계. 최근 예능에서 김다현이 던진 별표 별표 사춘기를 맞아 마음이 바쁘다. 연애 상담은 언니 전유진에게 한다. 별표 별표는 솔직한 한 문장은 방송 이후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다. 특별할 것 없는 십 대 소녀의 성장의 고백이었지만 대중의 호기심은 이를 곧바로 별표 별표 비밀 남자친구 별표 별표에 대한 추측으로 몰아갔다. 녹화 직후의 흐릿한 저조도 캡처와 흔들리는 픽셀은 순식간에 한 남학생과의 동행이라는 루머로 둔갑했고 확인보다 속도가, 사실보다 상상이 앞서는 온라인의 위험성을 다시 한번 드러냈다. 김다현 아버지의 별표 별표 그날 아이와 함께 이동한 사람은 다현이의 오빠입니다. 최근 살이 빠져 알아보지 못하신 것 같습니다. 별표 별표라는 해명은 이 논란의 발원지에서 소문을 멈췄어야 했다. 하지만 인터넷은 합리적인 해명에도 불구하고 그럴 리가라는 의심을 멈추지 않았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주인공이 만 십오 세의 미성년자라는 사실이다. 마음이 자라는 속도가 세상의 속도와 같을 필요는 없으며 사춘기의 약한 바람을 폭풍으로 묘사할 이유도 없다. 논란이 멈추지 않는다면 여기서 멈추는 것이 바로 어른의 역할이며 미성년 아티스트에 대한 최소한의 윤리이다. 성장의 태도, 관계 맺기와 자신을 지키는 법. 이번 에피소드가 단순한 가십을 넘어 의미를 갖는 이유는 김다현이 성장의 태도를 보여주었기 때문이다. 그는 좋아하는 감정 자체를 숨기지 않고 성장의 자연스러운 신호임을 담백하게 인정했다. 이와 동시에 혼자 해결하려 들지 않고 신뢰하는 사람, 언니 전유진에게 조언을 구한다고 말했다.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말하고 필요할 때 도움을 청하는 이 태도는 어린 아티스트에게 가장 중요한 정신적 안전망 구축 과정이다. 무대의 빛이 기쁨만 데려오지 않는다는 것을 아는 가족들은 김다현의 삶에 불필요한 소음이 들어오지 않도록 노력해왔다. 아버지는 가이드라인을, 오빠는 가장 편한 친구로서 곁을 지키며 미성년 아티스트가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는 시기를 건강하게 건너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안전망을 집안에 갖추고 있었다. 김다현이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편안함은 바로 이러한 가정의 안전하고 따뜻한 체온에서 비롯된 것이다. 팬덤의 진화와 미성년 아티스트 보호 오 대 원칙. 이번 논란을 대하는 팬덤의 반응은 성숙한 집단 의식의 변화를 보여주었다. 누군지 궁금하다는 가벼운 호기심도 있었지만 곧 별표 별표 지켜주자 별표 별표는 공통의 메시지로 수렴되었다. 팬들은 댓글의 방향을 돌리고 무분별한 캡처와 지라시를 신고하며 응원과 집착의 경계를 스스로 설정했다. 좋아함이 결국 별표 별표 거리에서 오래 살아남는 진심 별표 별표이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이 사건을 계기로 미성년 아티스트를 둘러싼 기본 규칙을 다시 명확히 할 필요가 있다. 상식은 선언하지 않으면 쉽게 흐려지므로 다음의 오 대 원칙은 우리 모두의 행동 기준이 되어야 한다. 사적 동선, 학교, 가족 관련 정보 공유 금지, 아티스트의 사생활 영역을 존중하고 보호한다. 저화질 목격담을 사실처럼 유포하지 않기, 확인되지 않은 정보를 근거로 추측을 확대하지 않는다. 가족 및 지인 신상 추적 금지, 아티스트 주변 인물에 대한 집착적 행위를 중단한다. 의심을 근거로 지칭 비방하지 않기, 근거 없는 주장을 통해 인격과 명예를 훼손하지 않는다. 당사자나 보호자의 해명이 나왔을 때 그 선에서 멈추기, 공식적이고 합리적인 해명을 존중하고 불필요한 논란 확산을 중단한다. 노트로 남겨야 할 사춘기, 노래가 될 재료를 기다리며. 김다현 스스로 꺼낸 별표 별표 사춘기 별표 별표라는 단어는 미디어의 흥미거리 대신 성장의 비밀 노트로 바라봐야 한다. 사춘기는 새로운 감정을 배우고 노래의 재료를 늘리는 음악인의 소중한 시기이다. 누군가를 좋아해본 경험, 혼자 사귀다 꺼내놓은 말, 밤에 적어본 몇 줄의 문장이 훗날 가사가 되고 멜로디가 되고 무대에서 흐르는 표정이 될 것이다. 우리는 그 노트를 훔쳐보는 대신 언젠가 노래로 완성되어 나올 그 페이지를 기다리면 된다. 이번 해프닝을 통해 대중문화가 스스로에게 요구해야 할 최소한의 윤리가 무엇인지 다시 배웠다. 시청률과 조회수는 중요하지만 한 사람의 내일만큼 중요하지는 않다.
김다현의 아버지가 했던 별표 별표 우리는 아이를 조기 연애로 몰지 않습니다. 별표 별표라는 절제의 언어는 대중의 호기심이 아이의 삶으로 들어오지 않게 하겠다는 단단한 선언이었다. 우리가 응원하는 것은 그녀가 완성형 스타여서가 아니라 아직 자라는 중인 성장 과정에 있다는 사실, 그 과정에서도 예의와 진심을 잃지 않으려 애쓴다는 태도 때문이다. 언젠가 그녀가 이 시절을 노래로 꺼내 들었을 때 우리는 지금의 선택을 부끄러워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때 우리는 무대 위 김다현에게 별표 별표 잘 컸다, 잘 자랐다, 이제 다음 곡을 들려줘, 별표 별표라고 박수로 대답할 수 있을 것이다. 흔들리는 픽셀과 비밀 남자친구의 환상. 녹화 직후 퍼진 저조도 영상에 흔들리는 픽셀과 실루엣은 순식간에 비밀 남자친구라는 선정적인 제목을 달고 복제되었다. 김다현 아버지의 해명, 즉 그 남학생은 오빠라는 합리적인 설명에도 불구하고 인터넷은 그럴 리가라는 의심에서 분명하다는 확신으로 질주하는 브레이크 고장난 차와 같았다. 이 현상은 대중이 별표 별표 완벽하게 통제된 아역 스타 별표 별표의 이미지 뒤에 별표 별표 스릴 있는 사생활 별표 별표이라는 서사를 투사하고 싶어 한다는 것을 보여준다. 평범함은 흥미롭지 않기에 대중은 스스로 진실보다 상상 속의 드라마를 만들어내고 소비한다. 이 과정에서 가장 큰 피해자는 아직 만 십오 세에 불과한 미성년자다. 그녀의 사춘기라는 약한 바람을 폭풍으로 묘사하는 것은 성장의 자연스러운 신호를 스캔들로 전복시키는 무책임한 행위이다. 어른의 역할은 합리적인 해명 앞에서 멈추는 것이어야 한다. 좋아함에 대한 태도, 건강한 관계 맺기의 레슨. 김다현이 방송에서 보여준 별표 별표 좋아하는 감정 자체를 숨기지 않는 태도, 별표 별표는 이 에피소드의 가장 중요한 교훈이다. 그녀는 좋아함이 부끄러움이 아닌 성장의 자연스러운 신호임을 담백하게 인정했다. 더 나아가 혼자 해결하려 들지 않고 신뢰하는 사람, 언니 전유진에게 조언을 구한다고 말한 부분은 어린 아티스트가 관계를 건강하게 맺는 방법에 대한 훌륭한 레슨을 보여준다. 어린 아티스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완벽한 이미지가 아니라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말하고 필요할 때 도움을 청하며 그 과정에서 자신을 지키는 법을 배우는 태도이다. 김다현의 집안이 이미 불필요한 소음으로부터 아이를 지키려는 가장 기본적인 안전망을 갖추고 있다는 사실은 이 태도가 가족의 깊은 신뢰와 사랑 속에서 형성되었음을 암시한다. 우리가 화면으로 보는 것은 인생의 아주 짧은 단면일 뿐이며 그 뒤에는 흔들림 없이 아이를 지탱하는 가족의 보이지 않는 노력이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한다. 미성년 아티스트를 위한 오 대 윤리 원칙.
이번 사건은 미성년 아티스트를 둘러싼 대중과 미디어가 지켜야 할 기본 규칙을 다시 한번 선언할 필요성을 제기한다. 상식은 선언하지 않으면 쉽게 흐려지기 때문이다. 사적 동선, 학교, 가족정보 공유 금지, 아티스트의 사생활 영역을 침범하는 정보 유출 및 공유를 엄격히 금지해야 한다. 저화질 목격담의 사실 유포 금지, 불분명한 이미지나 목격담을 근거로 추측성 사실을 확정짓고 유포하지 않는다. 가족, 지인 신상 추적 금지, 아티스트 주변 인물들의 신상을 추적하거나 공개하여 이 차 피해를 유발하지 않는다. 의심을 근거로 지칭 비방 금지, 합리적 근거 없이 개인의 명예를 훼손하거나 비방하는 행위를 하지 않는다. 보호자의 해명선에서 멈추기, 당사자나 보호자의 공식적 해명이 나왔을 때 그 이상의 과도한 추측이나 논란 확산을 멈추는 것이 어른의 책임이다. 사춘기와 노래의 재료, 기다림의 미학. 김다현이 스스로 꺼낸 사춘기라는 단어를 우리는 좀 더 친절하게 바라볼 필요가 있다. 사춘기는 음악을 하는 사람에게 노래의 재료가 늘어나는 시기이다. 누군가를 좋아해본 경험, 밤에 적어본 몇 줄의 문장이 훗날 가사가 되고 멜로디가 되고 무대에서 흐르는 표정이 된다. 지금의 김다현에게 좋아함은 연예 뉴스의 실검이 아니라 성장의 비밀 노트이다. 우리가 할 일은 그 노트를 훔쳐보는 대신 언젠가 노래로 완성되어 나올 그 페이지를 기다리는 것이다. 소문은 적고 사실을 남기며 호기심은 줄이고 응원을 더해야 한다. 미성년자의 일상은 흥미거리보다 보호의 대상이어야 하기 때문이다. 언젠가 그녀가 이 시절을 노래로 꺼내 들었을 때 우리는 지금의 선택을 부끄러워하지 않았으면 한다. 그날 무대 위에서 그녀가 말할 것이다. 사춘기 좋았고 배웠고 견뎠다. 우리는 박수로 대답하면 된다. 잘 컸다. 잘 자랐다. 이제 다음 곡을 들려줘. 성장의 비밀 노트, 김다현 사춘기 고백과 미성년 아티스트를 향한 윤리. 최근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한 김다현의 솔직한 고백, 별표 별표 사춘기를 맞아 마음이 바쁘다. 연애 상담은 언니 전유진에게 한다. 별표 별표는 발언은 그녀의 노래 실력만큼이나 큰 반향을 일으켰다. 이 평범한 성장의 풍경이 대중의 호기심과 맞물리자 온라인상에서는 비밀 남자친구 루머가 순식간에 퍼져나갔다. 하지만 이 해프닝은 단순한 가십을 넘어 미성년 아티스트를 둘러싼 대중문화의 윤리와 건강한 성장의 가치를 되돌아보게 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 사실보다 빠른 상상, 멈춰야 할 어른의 역할.
방송 직후 흐릿한 저조도 영상과 픽셀이 흔들리는 캡처 몇 장은 곧바로 별표 별표 비밀 남자친구 별표 별표라는 제목으로 둔갑했다. 어두운 밤, 한 남학생과 함께 차에 올라타는 모습이 보였다는 목격담이 꼬리에 꼬리를 물었지만 김다현 아버지의 별표 별표 그 사람은 다현이 오빠다. 아직 어린 학생에게 조기 연애를 권하지도 허락하지도 않는다. 별표 별표는 명확하고 합리적인 해명은 소문이 발원지에서 멈췄어야 했다. 하지만 인터넷은 종종 브레이크가 고장난 차처럼 움직인다. 별표 별표 그럴 리가 별표 별표라는 의심이 별표 별표 분명하다. 별표 별표는 확신으로 변하는 시간은 찰나에 불과했다. 이럴 때일수록 대중과 미디어는 한 걸음 물러서야 한다. 김다현은 아직 만 십오 세의 미성년자다. 그녀의 마음이 자라는 속도가 세상의 속도와 같을 필요는 없다. 사춘기의 약한 바람을 폭풍으로 묘사하고 연애 상담을 했다는 사실을 스캔들 프레임에 가두는 것은 어른의 역할이 아니다. 오히려 당사자와 보호자의 해명이 나왔을 때 그 선에서 멈추는 것, 그것이 미성년 아티스트를 지켜야 할 최소한의 윤리이자 상식이다. 건강한 관계 맺음의 방식, 모른다는 고백. 이번 에피소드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부분은 김다현이 별표 별표 좋아하는 감정 자체를 숨기지 않았다. 별표 별표는 태도다. 그녀는 좋아함이 부끄러움이 아닌 성장의 자연스러운 신호임을 담백하게 인정했다. 더 나아가 이 감정을 혼자 해결하려 들지 않고 신뢰하는 언니, 전유진에게 조언을 구한다고 밝혔다. 이는 단지 사적인 연애 이야기가 아니라 어린 아티스트가 관계를 건강하게 맺는 방법에 대한 태도를 보여준 것이다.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말하고 필요할 때 도움을 청하며 그 과정에서 자신을 지키는 법을 익히는 별표 별표 성장형 태도, 별표 별표는 완벽함보다 훨씬 중요하다. 무대의 빛이 기쁨만 데려오지 않는다는 것을 아는 가족들은 김다현의 삶에 불필요한 소음이 들어오지 않도록 보호자와 가장 편한 친구로서의 역할을 동시에 수행하고 있었다. 오빠는 보호자이면서도 가장 가까운 안전망이었고 아버지는 절제의 언어로 대중의 과도한 호기심을 막아섰다. 별표 별표 우리는 아이를 조기 연애로 몰지 않습니다. 별표 별표라는 아버지의 짧은 문장에는 아이의 선택을 존중하되 시기와 방법에 가이드를 두겠다는 확고한 원칙이 담겨 있었다. 사춘기, 노래의 재료가 되는 시간. 김다현이 스스로 꺼낸 별표 별표 사춘기 별표 별표라는 단어는 노래를 하는 사람에게 특별한 의미를 가진다. 사춘기는 단순히 질풍노도의 시기가 아니라 새로운 음악을 찾고 새로운 감정을 배우며 노래의 재료를 늘려가는 소중한 시간이다.
누군가를 좋아해본 경험, 혼자 사귀다 꺼내놓은 말, 밤에 적어본 몇 줄의 문장, 이런 것들이 훗날 가사가 되고 멜로디가 되며 무대 위 표정이 된다. 지금의 김다현에게 별표 별표 좋아함 별표 별표는 연예 뉴스의 실시간 검색어가 아니라 성장의 비밀 노트인 것이다. 우리는 그 노트를 훔쳐보는 대신 언젠가 노래로 완성되어 나올 그 페이지를 기다려야 한다. 김다현은 호흡의 길이가 길고 음정의 중심을 잃지 않는 귀가 있으며 편안함이라는 인상을 주는 태도를 가지고 있다. 누구도 긴장시키지 않으면서 누구에게도 가볍지 않은 이 태도는 그녀가 대중에게 오래 사랑받는 이유다. 미성년 아티스트를 위한 최소한의 윤리. 이번 해프닝은 미성년 아티스트를 둘러싼 기본 규칙을 다시 한번 선언해야 할 필요성을 시사했다. 사적인 동선, 학교, 가족 관련 정보 공유 금지, 저화질 목격담을 사실처럼 유포하지 않기, 그리고 의심을 근거로 당사자나 가족을 추적하거나 비방하지 않기 등 지극히 상식적인 원칙들이 다시 한번 강조되어야 한다. 상식은 선언하지 않으면 쉽게 흐려지기 때문이다. 시청률과 조회수는 중요하지만 한 사람의 내일만큼 중요하지는 않다. 이것이 대중문화가 스스로에게 요구해야 할 최소한의 윤리다. 김다현을 응원하는 팬덤 역시 별표 별표 지켜주자 별표 별표는 공통의 메시지를 통해 무분별한 캡처와 지라시를 신고하며 응원과 집착의 명확한 경계를 실천했다. 결국 오늘의 결론은 간단하다. 소문은 적고 사실을 남기자. 호기심은 줄이고 응원을 더하자. 미성년자의 일상은 흥미거리보다 보호의 대상이어야 한다. 언젠가 그녀가 이 시절의 경험을 노래로 꺼내 들었을 때 우리는 지금의 선택을 부끄러워하지 않기를 바랄 뿐이다. 그날 무대 위에서 그녀가 사춘기 좋았고 배웠고 견뎠다고 말할 때 우리는 박수로 잘 컸다, 잘 자랐다, 이제 다음 곡을 들려줘라고 대답하면 된다.